안녕하세요. 오늘은 엠티에스 이 일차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이시나요? 세게 해서 피가 비친 부분에 딱지가 아직 선명합니다. 제가 보습이나 진정관리를 잘해서 딱지 이외의 부분은 붉지 않고 붓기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엠티에스 매뉴얼, 즉 효과내는 방법은 다른 자료나 데이터를 참고한 것이 아니라 제가 십오 년간 직접 엠티에스 하면서 직접 터득한 노하우입니다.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의 엠티에스 메뉴에 가시면 이런 노하우를 매뉴얼로 만들어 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국내에서 엠티에스 관련 정보와 후기가 가장 많은 곳입니다. 엠티에스에 관심 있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엠티에스 시술하고 나서 세안을 어떻게 하느냐인데요. 엠티에스 한 당일은 팩하고 난 후 보습해 주는데 당일날은 세안하지 마시고요. 엠티에스 다음날 아침은 물이나 토너 묻힌 해면으로 부드럽게 닦아낸 후 보습해 주시면 됩니다. 엠티에스 다음날 저녁 알로에젤을 얇게 펴바른 후 팩을 해주는데요. 팩을 하기 전이나 팩을 제거한 후 세안을 해주지 마세요. 산화된 피지나 노폐물은 팩에 붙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엠티에스 이 일차부터는 자극 없이 부드럽게 세안해 주시면 좋습니다. 중요한 팁은 엠티에스 후 물이 많이 닿고 손으로 꼼꼼히 닦는다면 그만큼 재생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